안녕하세요, MO스튜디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작한 지 한 달이 지난 삼십 큐브 팔루다리움 영상인데요. 일단 우선 저번보다 가지 유목이 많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좀 가까이서 보시면 화면 정중앙에 보이는 제주애기모람 보이시나요? 비교적 최근에 구입한 식물인데 가지 유목이 활착해서 잘 자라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벽면의 후마타들도 꽤 많이 늘어났고요. 뒤쪽 보시면 왓소니아들이 꽤 있는데요. 공중습도가 습하면 습할수록 잘 자라는 애들이라 젖어있는 유목에 활착해놨어요. 아, 참고로 가운데 벽이라고 해야 하나? 하드스케이핑은 검은색 오아시스로 만들었습니다. 검은색 오아시스에 넬솔을 반-, 발라서 그 후에 철사로 이끼를 식재해놨어요. 다음으로 제가 처음 심었던 더피고사리는 처음에는 적응을 잘 못하더니 지금은 그럭저럭 적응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아, 이 벽면에 붙어있는 친구는 콩란이에요. 콩자개란이라고 하는데 콩자개 덩굴과는 조금 다르지만 꽃을 한번 피워보고 싶네요. 네, 더피고사리랑 후마타고사리인데 더피고사리의 새가 현저히 감소했어요. 대신 후마타고사리가 좀 그 비중을 많이 채운 모습이죠. 특히 제주애기모람은 정말 아기자기하니 이쁜 것 같아요. 유목 전체를 휘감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리에 비친 전경인데요. 어, 이따가 한번 위에서 아래로 쭉 내려다보면서 전체적으로 팔루다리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제 이 어항에 생물을 키우려고 하는데 개구리 아니면 도룡뇽 같은 양서류를 키울 것 같아요. 현재 영상에서는 어항 위가 뚫려 있지만 평소에는 어항 위를 덮어두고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저번보다는 많이 풍성해진 모습이죠. 마지막으로 뒤에 후면 모터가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